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새싹포고 유저 새포TV입니다. 오늘 써볼 포켓몬은 바로 폴리곤 Z입니다. 폴리곤 Z에 대해 대충 설명드리자면 에너지 수급 1tier 평타죠. 로곤을 기반으로 이론상 준수한 짤짤이인 트라이 어택과 화끈한 고위력기인 눈보라를 미친듯이 난사할 수 있는 포켓몬일 줄 알았으나 포켓몬고 배틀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내구력이 정말 너무 별로라서 실질적으로는 쓰기 굉장히 어려운 포켓몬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전 오늘만큼은 폴리곤 Z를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개체값은 요 정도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덱 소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선봉으로 보이는 장크로다일은 섀도클로의 빠른 메커니즘을 이용한 비비기 요원으로 활용해보겠습니다. 블레이범은 불태우기 기반 강력한 평타딜 누적과 빠른 메커니즘을 활용한 화력 중심 딜러 포켓몬으로 활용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이는 폴리곤 Z는 앞에서 이미 설명드렸으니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 세 마리의 포켓몬들을 이용해서 하이퍼리그를 또다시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부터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판 상대 선봉은 파이어로 너무 좋고요. 네가 뭘 할 수 있지? 오, 이걸 안 빼. 그러면 저 해로운 새가 브레이브 버드 튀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봐도 되겠죠. 뭐 이건 막을 거고. 안 막으면 훅 갑니다. 막아주고요. 어? 공중날개였으면 맞아줘도 됐을만한데. 그냥 안전하게 가. 근데 이걸 안 빼고 계속 비빈다고? 굳이? 어? 굳이 이걸 무리하게 강제 돌파하려는 이유가 뭐냐? 요즘 공중날개 부보 형태도 많이 보이기 때문에 막아줄게요. 또 공중날개. 일단 뭐 저야 개꿀이죠. 실드는 서로 다 꺼였지만 선봉은 제가 압도적으로 승리하고 가기 때문에 컷! 다음 상대는 이상의 꽃. 하드프렌드 타이밍에 블레이범으로 브랜즈 쉴드. 반감이긴 해도 이게 은근히 아파요. 마지막은 대장이 죽기 직전 번개펀치 한방. 오케이.
근데 대짱이를 <laughs> 폴리곤 Z가 이길 수 있으려나? 일단 뭐 보도록 하죠. 네. 폴리곤 Z가 딜 하나는 기가 막히게 세기 때문에. 근데 잠깐만, 장크로다일 아까 차징 하나 모으고 갔었잖아. 그러면은 평타 3대만 치고 하이드로 캐논 빨피까지 까고 장크로다일 내주면 될 것 같죠? 혹시 한 번 더 되나? 아, 역시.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장크로다일 충분히 활약 잘 해줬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폴리곤 Z 가봐. 트라이어택은 어림도 없다. 눈보라로 끝내야 해. 야, 너 배틀 개체잖아. 하드플랜트 한 방만 버텨줘라 제발. 부탁이다. 우와 씨, 눈보라! 이런 씨. <laughs> 와, 이걸 다 깔아줬는데 어떻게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일단 여러분들, 폴리곤 Z의 내구력이 얼마나 심각한지 대충 네, 보셨죠? 다음 판에는 폴리곤 Z의 화력을 제대로 검증할 수 있길 바라면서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 상대 선봉은 뭐야, 종이신도? 일단은 무조건 튀어야 해요. 자, 불타라. <laughs> 와, 미친. <laughs> 여러분들 방금 딜 보셨나요? <laughs> 이중 약점이라 그런지 어우, 종이신도 불태우기 한 방에 반피가 됐어요. 그리고 방금 교체로 개구린자, 이걸 안 막아? 나왔는데 맞고 한 번 더 번개펀치 쓰고 갈게요. 이걸 왜 안 막지 근데? 블레이버를 무시하는 거야 뭐야? 응? 코스튬 있으면 다야? 그냥 버리네. 마지막은 블레이범인데 무슨 생각인 걸까요? 일단 죽기 직전 마지막 번개펀치. 근데 렉 때문에 에너지 하나 놓친 것 같은데, 막았으면 뭐 사소하고요. 블레이범의 역할은 여기까지. 그리고 뭐 일반적인 상황에선 장크로다일 나가서 먹어주는 게 맞겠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폴리곤 Z다. 가라. 와, 불태우기 딜 저게 맞아? 이때를 위해 아껴둔 쉴드 써주면서, 오, 불번 위험할 뻔했죠.
드라이 어택! 운이 좋으면 30% 확률로 상대 공격 방어 1랭크씩 떨어뜨리는 자속보정 드라이 어택! 오케이! 한 번 더! 방어도 떨어졌겠다. 블레이범 돌파하는 거 보여줘. 이거지! 아, 좋아요. 혹시 드라이 어택 한 번 더? 빠른 메커니즘. 아, 설마 이걸 지는 건 아니지? 상대는 입날 가르기인데? 어? 깜짝 100이면 좋거든요? 근데 리프 블레이드면 오케이! 이걸 운빨까지? 나이스! <laughs> 야, 드디어 폴리곤 Z 써서 이겼네요. 그대로 컷! 뭐 일단 어느 정도 폴리곤 이번에는 화력도 체크한 것 같죠? 블레이범 반피를 한 방에 보내버리는. 그럼 바로 이어서 세 번째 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판 상대 선봉은 망나뇽. 좋아요. 해볼만 합니다. 충분히. 냉동빔도 있다 이 말이야. 어? 빠지네요. 누리레는. 이러면 애교를 반감으로 받을 수 있는 블레이범 나가주고 빠른 메커니즘에 번개펀치로 압박해주면 될 것 같죠. 네가 뭘 할 수 있지? 오케이. 이 정도면 불태우기 두 방에 평타 정리가 되나? 그 전에 하이드로 캐논 한 방 사뿐하게 막아주도록 할게요. 어? 차밍 보이스? 굳이? 뭐 그거 하나 이거나. 뭐야? 나시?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처음 보는 애들이 많지? 일단은 baiting 번개펀치. 너 불타임 마지막 한 방이잖아. 막아야지. <laughs> 오케이. 그리고 죽기 직전. 아! 아니야, 오히려 좋아. 반감이지만 자속 보정에 미친 딜 블라스트 번. 어? 막을 거면 왜 교체한 건데? 일단은 냉동빔은 뭐 했었거든. 자, 망나뇽 까짓거 한방 컷! 마지막 나시는 섀도클로로 살살 긁어주다가 뭐 장크로다일 내주고 마지막 폴리곤 Z한테 넘겨줍시다.
로곤 삐리삐삐 삐리삐삐삐 삐리삐삐 삐리삐삐. Tri Attack으로 끝내도 되지만 낭만이 있잖아요? 눈보라로 끝내겠습니다. 설마 그 전에 C폭탄 두 방이 날아오는 그지같은 상황이 나올 리가 없지. 로곤의 메커니즘은 정말 <laughs> 대단합니다. 눈보라 한방! 왜 공격을 안 해? 뭘 말똥이 보고 있어? 빨리 쏘란 말이야. 이 멍청하게 생긴. <laughs> 컷! 좋아요. 아, 세 번째 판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겼네요. 아니, 근데 오늘 주인공 폴리곤 Z 맞아? 뭔가 활약이 미미한데? <laughs> 일단 바로 이어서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상대 선봉은 알로라 질뻑이 해볼만 합니다. 평타가 독지르기. 이러면 메커니즘은 제가 훨씬 빨라요. 대신에 평타는 알로라 질뻑이가 훨씬 셉니다. 일단은 하이드로 캐논 준수하죠 딜. 두 방이면은 잘하면 컷할 수도 있고 아니면 빨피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오케이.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하이드로 캐논. 과연 상대는 막을 것인가? 오, 막았어요 역시. 그래, 안전하게 해야지. 이게 Acid Bomb이면 안 막아도 되는데 악의 파동이면 막아야 합니다. 오, 뭐야, 더스트 슈트? <laughs> 오, 큰일 날 뻔했네요. 뭐야, 근데 교체로 여기 저기요, 번지수를 잘못 찾아오셨어요. 네가 왜 여기서 나와? <laughs> 누가 조전소를 마스터리그에 안 쓰고 하이퍼리그에 써? 뭐 저야 개꿀이긴 하네요. 꽁승. 아, 장크로다일 거의 2인분 하고 갔죠? 아쿠아테일이 두 방 정도 모였을 텐데 까짓거 블레이범 쉴드 하나 주면 그만 아닙니까? 우와, 용성군? 뭐 하시는 분이지? <laughs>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이상한 분들이랑 많이 매치업이 되냐? 파르셀? 우와, 파르셀? 파르셀 뭐 쓰는지 모르는데 저 배틀하면서 진짜 파르셀을 만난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일단 번개펀치 두 방. 제 기억상에 제가 파도타기를 배웠던 걸로 기억해요. 그러면 이거 한 방 쓰고 폴리곤 Z로 교체!
아, 한 턴 차이로 한 방은 버텨줘라 솔직히. 어? 하이드로 펌프. 일단 빠르게 컷해. 그대로 일단은 파르셀 컷하고 알로라 질뻑인데, 아, 번개펀치 한 방만 제발. 나이스! 저 정도 빨피 알뻑이는 번개펀치를 절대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컷! 아니 <laughs> 폴리곤 Z 근데 하는 게 뭐야 도대체. 아니 아무리 하이드로 펌프가 고위력기라고 해도 초록피 아니었어요? <laughs> 한방 컷은 너무한 거 아니야? 조금 억울하기 때문에 찐막판까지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찐막판! 상대 선봉은 렌트라. 와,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못 보는 애들이 많이 나오냐. 일단 평타, 에? 평타가 일단 잠재 파워예요? 뭐지? 일단 이러면 충분히 장크로다일도 비벼줄 수 있죠. 개꿀. 잠재 파워가 무슨 타입인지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게 안 아픈 걸 보니까 장크로다일한테 약점이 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깨물어 부수기. 오케이. 방탈 안 터졌고 좋아요. 하이드로 캐논 한 번 더? 안 막으면 훅 간다이. 오, 올인을 때려버려요 과감하게. 이러면 어쩔 건데. 그냥 이러면 멍청하게 쉴드 두 개 날린 걸로 돼버리죠. 개꿀. 다음 나와. 지금 폴리곤 Z가 드디어 활약할 수 있는 판이 나온 것 같긴 한데, 아니 질뻑이 평타가 왜 저러죠? 여러분들 질뻑이는 쓰실 거면 무조건 <laughs> 평타는 독지르기를 쓰세요. 뭔 엉겨붙기야. <laughs> 아니, 어쩌다가 이거 장크로다일 매드무비가 됐는데? 일단 장크로다일은 여기까지. 거정의 스킬을 또 잘 들고 왔네. 일단은 폴리곤 Z 가봐. 이거 기회다. 지금 이상한 상대 만나가지고 번개펀치 정도는 거뜬하게 버텨주겠죠? 어우, 이게 반피나 달아?
이번 것까지 막아주고 질뻑이는 Tri Attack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마지막이 얼음 타입의 약점이 되는 포켓몬이었으면 좋겠는데. 풀 차징하고 일단은 질뻑이 컷. 제발 마지막 상대 누구냐? 오케이! 모크나이퍼! 눈보라 들어갑니다. 찢어. 한방! 컷! <laughs> 살에 때려. <laughs> 야, 그래도 찐막판에 진짜 뭐 이상한 상대 만나가지고 폴리곤 Z 캐리했네요. <laughs> 너무 재밌는데? 네, 오늘은 이렇게 폴리곤 Z를 써본 덱을 활용해봤는데 폴리곤 Z가 실전에서 정말 정말 쓰기 어렵다는 걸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진짜 판만 제대로 깔아진다면 뭐 미친 딜로 <laughs> 웬만한 상대를 다 찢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물론 그 전에 본인이 찢기는 게 한 10번 중에 9번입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